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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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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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오케이 오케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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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리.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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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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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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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루에 지치고 사랑에 지치고 세상에 지쳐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쓰러져도 괜찮아. 생각하기 나름이다. 한 끗 차 세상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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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오케이 오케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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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리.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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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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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파도 참고 슬퍼도 참고 외로워도 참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랑에 지고 사랑에 울어도 모든 게 아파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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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오케이 오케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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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리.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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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오케이 오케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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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리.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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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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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오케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 기분 오케이다.
우! 이게 얼마만이에요?
아, 오케이. 예, 그러니까요. 아, 화이팅, 화이팅,
얼마만이에요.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여기도
야,
화이팅!
딱 하고 오케이.
근데 우리 이도진 씨 오케이 노래 들으니까요.
네.
오늘 딸기 축제 그 첫날인데도 기분이 좋아서 오케이인데
음.
네.
이도진 씨 보니까 또 오케이네.
아, 딸기 얼마에 살 거예요?
예.
아, 필요 없어요. 다 오케이예요.
예, 좋아요.
사고 싶어요.
어, 네네.
<laughs> 아니, 아니, 그래도 돈을 받고 사야지.
흥정할 때도 오케이고.
네, 아, 그래서 지금 매니저한테 부탁했어요.
팔아야지. 아, 그래요?
만 오천 원에 판다 하더라고요.
어.
예, 근데 그, 아, 근데
그래서 가서 세 개 사오라고 했어요.
어, 살 게 남았어?
없어요.
어.
오늘 안 남았어.
네?
<laughs> 오늘 다 떨어졌어요. <laughs> 진작 떨어. 내일 오늘 가지 마.
딸기 먹을 생각하고 왔는데 오늘 아니에요?
예, 오늘 가지 마요. 예, 축제 추진위원장님, 예, 이도진 씨, 아, 만 오천 원에 아, 세 박스가 아니고 예, 이만 팔천 원씩 받아도 될 것 같아요.
네, 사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오케이!
근데 저는 그 수인 씨, 이도진이라는 이름을 딱 들으면 어, 저는 이름이 이덕진이잖아요.
들으면 저는 이수진이고요.
예, 이상하게 오늘 우리 진 트리오네.
어?
이수진, 이도진, 이덕진, 진진진.
진진진.
그렇다면 한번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아, 또 이 인간이 맨날 이렇게 춤을 춤을 진짜 못 추거든요.
<laughs> 아,
근데 내가 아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도진이라는 이름을 이렇게 생각하면 가수 이도진도 있지만 드라마를 보면은 왜 본부장급 이상, 부잣집 아들 이런 사람들 이름이 이도진이라는 역할이 많이 나오더라고.
음.
아, 본 것 같아요. 검사 이도진,
아, 아 그래, 검사 이도진.
어, 네네네.
부잣집 아들
예.
네네네.
이도진.
근데 이덕진하고는 되게 내 이름 좀 후져 보이는데.
어.
아, 그죠? 그런 건 아니고요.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이, 이덕진 형님은 뭔가 후덕해 보이는 느낌이고
네. 네.
아.
예.
푸근해 보이는 느낌이고 뭔가 이도진 하면 너무 까탈스러울 것 같고 <laughs> 세련돼 보이고 이런 느낌인가?
네. 근데 은근, 은근히 그 소리 듣는데 후져 보인다. <laughs> 아, 좋아요.
<laughs> 네.
어쨌든 우리 도진 씨가 딱 보기만 해도 그냥 무대가 그냥 환해지는 기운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여러분 그 트롯 경연에서 이도진 씨의 모습을 보고 요즘 너무나도 많이 사랑해주고 계세요.
네. 아,
그 인기를 실감하고 계시지요. 네.
아, 너무 감사할 따름이에요. 아까 여기 온 김에 옆에서 밥을 먹었는데 반찬을 더 챙겨주시고 어, 논산 딸기 축제 온 거 다 안다면서 계란을 하나 더 해주시는 그 인심에 아, 너무 감사했어요.
어. 네. 아이고, 예. 음. 네네네.
그럴 때 좀 인기를 좀 실감하는 것 같아요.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앞으로 또 우리 대한민국을 또 대표하는 가수로 또 승승장구해서 열심히 또 활동할 텐데, 아, 가수 이도진, 아, 나는 어떤 가수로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싶나요?
아, 어, 어디 가나 친근하게 볼 수 있는 편안한 가수가 되고 싶어요.
음.
뭐 숨어 다니는 느낌보다는 어, 편하게 어디 가나 볼 수 있는 그런 좀 어디 가나 볼 수 있는 그런 이도진이 되고 싶습니다.
네.
네, 그
한마디로 많이 방송에 나오고 싶다는 얘기고요.
그래요. 그 다른 가수들도 숨어 다니진 않아요.
행사장도, 네, 행사장도 많이 가고 싶고, 어, 이렇게 또 대전 엠비씨 올
네. 음.
네, 네.
때마다 이렇게 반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럼요, 그럼요.
언제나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평생.
네, 좋습니다. 앞으로 우리 이도진 씨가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멋진 가수이길 바라겠고요. 또 항상 무대에 섰을 때 팬 여러분에게 같은 마음으로 멋진 노래 들려주는 가수 이도진 씨가 되기를 저도 바라보겠습니다. 수진 씨 뭐 되게 좋아하는데 오늘 표정이 제일 좋아요.
그러게요. 오늘 누님은 그냥 웃고만 계시네요.
음.
아니, 바라만 봐도 그냥 웃음이 저절로 나와.
계속. <laughs>
여기 앉아 계신 분들 모두 그런 마음 아니신가요? 네. 그렇다고요.
아, 그, 그건 아닌가 봐요.
맞, 맞네요.
예.
맞네요. 아, 아닌가 봐요.
아, 저는 개인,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저보다 잘생긴 남자들 별로 안 좋아합니다.
네. 아, 뭐요?
예.
<laughs>
어쨌든 우리 이도진 씨 앞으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기를 원하고요. 확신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노래 선물 어떤 노래로?
아, 제가 미스터트롯의 어, 예선전에 불렀던 나훈아 선배님의 어매라는 노래를 한번 불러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준비해왔습니다.
네. 어우, 좋네요. 자, 이도진 씨가 부릅니다. 어매.
어매, 어매, 우리 어매, 못할라고 날 낳던가, 날 낳거든 잘 낳거나 못 날라면 못 낳거나 살자니 고생이요 죽자니 청춘이라. 이놈 신세 말이 아니네. 어매 어매 우리 이 어매, 못할라고 날 낳던가. 어매 어매 우리 어메 못할라고 날 낳았던가. 보고 싶은 우리 엄마. 감사합니다. 아, 인사 좀 제대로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트롯계의 비타민이 되고 싶은 남자, 어디 가도 기억나는 남자 이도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거의 뭐 찬원이 팬들이 지금 확 나왔는데 어쩐지 반응이 오늘 좀 더 뜨겁죠? 핑크 물결이 이거 다 찬원이죠? 우리 팬도 핑크예요. 우리 팬도 여기 어딘가에 있어요. 지금 핑크 옷을 입고 있는데 그래도 우리 같이 우리 그 우리 같은 식구잖아요? 제가 아까 찬원이 보고 왔지만 아주 오늘 제대로 이쁘게 하고 왔더라고요. 아이고. <laughs> 네, 어, 아주 찬원이는 제가 아주 사랑하는 동생이고 어, 우리 오래 같이 음악하면서 형 동생 사이로 아주 잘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찬원이 응원, 응, 저도 찬원이를 응원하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도 이도진을 많이 응원해 주시려고 믿고 이번에 제가 나온 신곡을 한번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청춘은 바로 지금이란 노래입니다. 지금이 제일 젊으실 때고, 지금이 제일 행복하실 때고, 지금이 제일 건강하실 때라는 의미를 담아서 청춘은 바로 지금. 뭐라고요? 역시 다르네. 이, 이 반응이 다르네. 뭔가 찬원이가 어려서 그런지 여러분들도 다 지금 제일 어리신 것 같아요. 뭐라고요? 네, 청춘은 바로 지금 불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야.
사랑했던 그 시절을 흘러 흘러 추억만 남기고
흘러 흘러 추억 남기고
하얀 머리 하나둘 꽃이 되어 피는데 가는 세월 잡을 수가 없구나. 첫사랑에 울고 웃던 그때 그 시절 그리워서 돌아가고파.
흘러가는 세월 따라 내 모습은 변했지만 마음만은 청춘이란다. 사는 게 별거드냐, 이제부터 시작이다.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야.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야.
행복했던 그 시간을 흘러 흘러 기억만 남기고
흘러 흘러 기억 남기고
잔주름 하나둘 그려지고 있는데 가는 세월 피할 수가 없구나. 친구들과 울고 웃던 그때 그 시절 그리워서 돌아가고파.
바로 지금
흘러가는 세월 따라 내 모습은 변했지만 마음만은 청춘이란다. 사는 게 별거드냐, 이제부터 시작이다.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야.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야. 여러분 언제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청춘! 여기까지 왔는데 제가 그냥 가긴 어렵죠? 제가 온 김에 어, 여러분들에게 좀 이도진이 방송에서 얼굴이 크게 나오잖아요. 이 복면가왕에서 요즘 계속 패널로 다시 활동하고 있는데 얼굴이 너무 크게 나오는 거야. 얼굴 커요, 작아요? 네, 실제로 좀 더 보여드리자 그런 마음으로 제가 인사하러 잠깐 내려갈 동안 어, 여러분들 저 자꾸 막 끌고 막 이러면 안 돼요. 알겠죠? 이렇게 끌고 막 사진 찍어달라고 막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제가 내려가면, 내려가면 그래도 이렇게 인사도 좀 잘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노래 부르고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헤이! 헤이!
황진이 진이 진이야 나야 도진이 해. 얼씨구 저절씨구 너를 안고 내가 내가 돌아간다. 내일이면 간다, 너를 두고 간다, 황진이 너를 두고. 이제 떠나면 언제 또 올까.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개나리도 피고 진달래도 피고 뻐꾸기가 울 텐데 그리워서 어떻게 살까. 능수버들 늘어지고 소나기 내리면 보고파서 어떻게 살까. 그래도 가야지, 너를 위해 가야지, 황진이 너를 위해. 내가 사랑한 나의 황진이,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얼씨구 저절씨구 너를 안고 내가 내가 돌아간다. 자, 여러분이 부르면 언제든지 이도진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논산이 불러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건강하세요. 짜라짜라짜짜짜 짜라짜라짜짜짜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짜라짜라짜라 짠짠짠.